굉장히 촉촉하죠? <laughs> 이걸 반찬으로 만들지 않고 간을 약하게 해서 간식으로 먹는 거예요. 음, 맛있어. 혼자 먹기 아깝다. <laughs> 보들보들하고 음, 촉촉해요. 진짜로 촉촉해요. 하나도 맛있겠죠? 혼자서 밥 먹는 거 재미없다. 음, 내 얼굴보다 더 크네, 계란말이가. <laughs> 음, 잘 먹죠. <laughs> 맛있다. 음, 입맛이 매일 좋아서 아플 때도 입맛이 좋아요. 그러니까 살이 자꾸 안 빠져. <laughs> 어릴 적에 뭘 먹는데 우리 아버지가 저를 흐뭇하게 바라다 보시면서 웃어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먹다가 아버지가 보면 이러면서 반응을 보였어. 그럼 아버지가 막 웃으셔요. 효녀였어요. 왜 효녀냐면 항상 아버지한테 기쁨을 줬거든. <laughs> 그런데 아버지가 나만 이뻐한 게 아니고 여섯 명의, 일곱 명의 자식을 다 착각하게 만들었었더라고요. 자기를 제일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한테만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다른 자식들한테도 다 그렇게 하셨더라고. 술래잡기 할 때도 그렇고 사탕 주실 때도 그렇고 저만 많이 주는 줄 알았거든요. 나중에 또 별도로 또 줘서 언니들도 받았대. <laughs> 끝. 끝. 응?